어따, 힘 좀 쓴다. 첫 수에. 오따, 엄마. 역시 예상이 틀리지 않았어요. 아, 좋다. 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 바람이 저녁이 되니까 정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죽어버리는데요, 진짜. 야, 아까 대세팅을 할 때만 해도 바람이 좀 많이 불었었는데, 바람이 점점 죽어가고 있어요. 아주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 아주 좋아요. 오늘 풍월주가 조형을 나본 것은요, 소류지예요. 소류지인데, 올 여름에 이곳이 정말 풍월주가 한 잠시 짬낚을 한번 진행해 봤거든요. 짬낚을 진행해 봤는데, 와, 진짜 작은 붕어와 잉어들, 거의 한 4치, 5치 되는 그런 어종들이 바글바글해요. 활성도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진짜 갑자기 수온이 내려가고 기온이 뚝 떨어졌어요. 그래서 영하권까지 진입을 했는데, 이 영하권까지 진입한 상황에도 과연 이 잔붕어터에서 그런 작은 붕어들이 굉장히 건들까? 아무래도 기온이 내려가고 좀 외부적인 영향이 좀 갑자기 생겼기 때문에 잔 붕어들은 좀 활동을 좀 죽이고 그래도 괜찮은 사이즈의 붕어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한번 겨울에 꼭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들러봤어요.
그래서 오늘 로드는 이 DI 폭신대물 50, 54, 58 장대 세대를 좌안 쪽으로 세팅을 했고요. 아직도 떼장이 안 삭고 잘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떼장에서 너무 가까이 붙이면 왠지 모를 불안한 감이 있어가지고 좀 살짝 한 2m 정도 띄워가지고 40, 44칸으로 해가지고 총 5대의 낚싯대로 운영을 해볼 거예요. 그 미끼는 지금 글루텐을 달아놨거든요. 동물성 글루텐을 달아놨는데, 야, 확실히 이 시즌인데도 지금 초저녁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찌의 반응이 나타나요. 바로바로. 그래가지고 좀 상황을 지켜보고 뭐 한 마리 잡아본 다음에 상황을 봐서 뭐 옥수수 옥무침을 해가지고 옥무침을 사용하든가, 만약에 그런데도 풍월주가 원하는 대상 잉어라면은, 아니 붕어라면은 한 8치 9치 정도로 뭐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월척이 나오면 더 행복한 거고요. 근데도 씨알 선별이 되지 않으면 바늘도 좀 오늘은 준비해 왔어요. 큰 바늘을 준비해 가지고 좀 키워 가지고 한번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둠살이 내리기 시작해요. 이제 빨리 얼른 케미컬 라이트를 껐고요. 밤낚시 한번 집중해서 5개의 집을 잘 밝혀서 이쁜 붕어 만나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들이대겠습니다. 자, 들이대겠습니다. 갑자기 어둠살이 나니까 분위기 진짜 좋아졌다. 와. 어쭈. 어따, 힘 좀 쓴다. 첫 수에. 어따, 엄마. 역시 예상이 틀리지 않았어요. 오이? 어디서? 와, 다 뜰채 짧아버려. 으쌰. 자, 흑신대물 58대에서 나왔고요. 아, 긴 데서 나왔네요. 이야, 야, 첫 수에 제가 뜰채를 쓰네요. 지금 조잉을 시작한 지 딱 지금 1시간? 1시간 정도 됐거든요. 아, 멋진 붕어 나왔습니다.
옥무침 먹고 나왔네요. 장대는 옥무침을 쓰고 지금 짧은 데는 글루텐을 끼고 있거든요. 야, 좋았어요. 또. 야, 시작이 이렇게 되면 굉장히 설레는 조행이 될 것 같아요. 이쁘죠? 오메, 뭔 일이 돼요. 풍월주가 환장하겠네 진짜. 첫수부터. 아, 확실히 겨울붕어 튼실하고 묵직해요. 아, 지금 수심이 2.5m 정도 나오거든요. 2.5m. 수심도 깊은 데다가 장대에서 나오니까 힘이 좋네요. 아, 자, 수심 2.5m, 흑신댐을 5.8칸에서 나와버렸습니다. 긴데 미끼는 옥무침을 썼어요. 긴데는. 아, 좋네요. 계속 선방해 보겠습니다. 어서. 자, 살림망이 긴 게 좋은 이유, 얘가 지금 단차가 한 2m 되거든요. 2m 되는데, 야, 그렇지. 이게 가능하다니까, 이게. 야, 좋다. 아, 딱 해갖고 이것 다 묶어놔야 돼. 지금 활성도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황토 옥밑밥으로 밑밥 작업 한번 할게요. 완전히 여름하고는 완전 반전이에요, 진짜. 잔입질 하나도 없고. 아, 한번 밑밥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식 올라와야지. 아, 고맙다잉. 야, 이상하네. 활성도가 완전 떨어져 버리네. 랄랄랄라. 어허. 이거 뭐 첫 끝발이 뭔 끝발인가 이거. 야, 얼었어, 얼었어. 너무 추워. 얼어버렸어요, 얼어버렸어. 야, 대박. 하, 엄청 춥구나. 어우, 차가워. 어우, 8치 올라왔습니다.
예, 8치 올라왔거든요. 여기 8치. 근데 야, 지금 기온이 갑자기 훅 굉장히 더 찾아가지고 플래시도 지금 사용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아, 한번 좀만 더 기다려 볼게요. 아, 굵은 놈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기회를 줄 것 같으면서. 아, 너무 아쉬운데요. 아, 발이 참 밝네요, 오늘. 오. 낚싯대가 다 얼어버렸어요. 큰일 났네. 야, 어째 이 찌들은 움직일 줄을 모르냐. 아, 야속하네 진짜. 야, 진짜 더 추워지네, 더 추워져. 야, 완전 대반전인데요. 그렇게 잔챙이가 많던 이 저수지가 완전 말뚝이에요. 완전 말뚝. 진짜 놀라울 따름이다, 놀라울 따름이야 진짜. 아예 뭐 불빛 변하는 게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 아, 지금 분명히 회유 시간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얘네들도 먹이 활동을 할 거고 회유 시간은 있을 건데 그 타이밍이 언제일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혹시나 회유하다가 이쪽 라인으로 올 때 좀 묶어두기 위해서 밑밥짝도 좀 해놨거든요. 너무 입질이 없어가지고 밑밥짝을 했어요. 그 타이밍만 지나면 진짜 재수없는 붕어가 또 이 풍월주 같은 놈한테 분명히 물어줄 붕어가 있을 건데, 아, 그 운 없는 붕어, 그 운 없는 붕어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laughs> 분명히 한 마리는 지나갈 것 같아요. 야, 이곳이 진짜 풍월주가 올 여름에 한번 왔었거든요. 여름에 왔었는데, 와, 정말 이 4치, 5치, 6치, 정말 좀 크면 7치 그런 뭐 붕어나 잉어들이 굉장히 많았던 곳이에요, 이곳이. 근데 확실히 겨울이 되니까요, 야, 완전 대반전인데요 진짜. 저 무슨 오늘 뭐 한방태 앉아있는 줄 알았어요. 풍월주가 현재 붕어 얼굴을 보기 굉장히 힘든 시즌이 도래한 것 같아요. 아, 험난한 여정이 예상이 됩니다. 무수히 많은 꽝을 칠 것이며 붕어 <laughs> 얼굴을 보기 위해서 어디를 가야 될지 참 고민이 많이 되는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아요. 그래도 항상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들이대가지고요, 꼭 붕어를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거기도 뭐 운이 좋으면 뭐 월족도 보고 더 큰 붕어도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한번 열심히 들이대가지고 이쁜 붕어 보여줄 수 있도록 성실하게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풍월주 물러가고요. 다음에 찾아뵙는 그날까지 너무 춥죠? 저도 지금 굉장히 추워서 얼른 빨리 뭐 말이 버버버하고 지금 온몸이 꽁꽁 얼 것 같아요.
다음에 찾아뵙는 그날까지 건강하시고요. 자, 무탈하고 안전한 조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붕어 좀 올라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입이 언 것 같아요. 아, 나는 입이 얼마 안 되는 사람인데. 아씨.